못 나와? 못 나와? n a 죠 a t a c h o Muna, o k 데 없어 어 못나와 못나 Karn, Dopso, a m u n a o j u n a o j a o j o o j o m a o u n a o a a 급백 87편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you have the right to <목소리> 가자 자 오늘 탈퇴한 말이죠 오우 예쓰 딱 봐도 알겠죠? 오, oh 야 yeah. 뭐야? 밑에? 이거 어 이거 어떻게? 가고 어떻게? 이거 어떻시 이거 어떻이죠제네시 이거 어떻게? 이어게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요게게 이거 어 겁나 빨라요 오호호 이러구나 사이그크크게 올려주고 어어 어. 아 어? 안돼 뭐야 아쟤 저, 아우 진짜. 짜시가 멈추지 않어. 아우 처음부터 난잡판이야 진짜.

1994년생 마크 하몬드 됐죠? 오케이 자 이번에는 흰색 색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쁘지 않네 네 여러분들 사람들이 이 차를 보고 어떻게 경찰차로 생각하겠습니까? 예 그렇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알겠습니다 s e n e for o n 누클리 아다 무슨 어저조고. c l o s 저는 여기서 직진하겠습니다. 자, 옆에 트럭을 보시면은 네 이마트가 적혀 있는 예 트럭을 보고 계실 겁니다. 이마트. 난난난난난난난. 난난난난난난 난. 해피 해피 그 아직도 하나요? 그 똑같은 노래를? 오오 오래, 오래 쓰시네. 오우장전습니다 아, 저기 좌회전 하겠습니다. 창호죠? 오케이. 스톱! 어... 근처에 또 이상한 차량 있나요? 뭐야? 이 차? 어쭈? 어쭈 어쭈 진짜 고고고라라아이고 아, 아이고 힘이, 힘이 없구만 왜 경찰인데? 오! Oh! 잠깐만요. 저는 저 앞에 가서 스파이크 스트립을 설치하겠습니다. 저 차가 계속 일로 온다니 가정하에. 온다. 오케이. 라이스. 어, 소리요? 오고 있죠. 라이스. 빠빠빠브리. 가로! 아이고 이거 너무 나너데아안 돼. 아아 됐다. 급하게 한다고? 예. 올해는 좀 뒤에서 하는데 아싸? 뭐? 이저왜 이래? 아니 왜 하필 경찰 쪽으로 뛰어가지? 이.. 이상안 가네? It? Okay, nice. where they go? You're oh, yes! they Nice. Call. Unit response code 3. Unit response code 3. Dispatch, we have a Dispatch suspect has entered the freeway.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고맙습니다. 암, 달려가 보자! 내려왔어? 아, 아 아니구나, 아맞구나 자, 아메, G-72 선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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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겠습니다 치, 아, 아 어? 이거를? 어, 예스. 예스. o 도망갈 데 없습니다. 어, 이끔죠. <목소리> <됐죠? 나이스. 목소리> 됐고자 그럼 이 차를 또 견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퀘스트 트럭, 작은 차, 그차 조사기. 뭐 나오나? 스나이퍼, 스나이퍼 라이플, 크로스포, 테이저, 뭐뭐 뭐 하는 사명이고? 뭐 차, 차, 자동차가 무슨 무기 상점이네, 와. 그저지 저뭘 사고 있죠? 결인차? 오케이. 했 됐죠? 오케이, 콜. 저어디야 아, 밑에구나. 있 오케이. 아저잡기 어, 쉽지 않겠는데? 음 일단 이쪽으로 오는데 오는데 예 이로 가겠죠 오케이 이온다 나이스 경로 좋구만 저기 있다 방금 봤죠 경찰차 지나가는 거에 뭐야 안돼 밀로딩오몇야이야 어, 유 어, 어, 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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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소한 일곱 명이 있죠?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맞네 오케이 아자 그럼 형님 여기 쳐주세요 저 빨리 가볼게요 옷가게.. 맞죠? 옷가게 예어 죽는다? 못 나와 못 나와 갇혔죠? 못 나와 그 뒤에 가는 데, 가는 데 없어 못 나와 못 나오죠? 못 나오죠? 형님 천천히 합시다 예? 천천히 해요 그냥 막아버렸죠? 입구 컷 아, 이거는 입구가 아니지 출구 컷 한번 들어가면 못 나옵니다. 저 지금 우왕좌왕 있어. 자, 경찰 올 때까지. g 아 n a s s i s e required in Del p e r o Del r o 아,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야, 이거, 이거 좀, 총알좀 채우고, Weapon. Individual. Handgun. Pistol. 9 9 9 9,987 총알. 아, 경추는 안 하네. 텔레포트. 됐다. 맞죠? 네, 일로세빨리 어, 기저품으로. 아, 기품으로 잠깐만요. <laughs> 잠깐. 어! 조장 됐 오케이 아... 내 경찰 어디 들어갔대? 아, 들어갈 수 있구나 근데 이거 안 나와 아, 밖에서 문 여구나 아, 아직 안에서 문 여구나, 이렇게 어드요? 과학적이죠? 됐죠? 어드요? 괜찮으세요, 아가씨? 다 끝났어요 헬로우 아이디 n 이 c e a n 서버번 아, 문이 으으음 아, 가아저 뭐라 나오는거죠어디거나다됐죠 오케이 오케이 다 정상이고 알겠습니다 자 또? 어? 어? 야 망했다 내가 뭔 나가네? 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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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 아, 다다 왔어? 아닌데. 됐다. 어, 됐다. 정말 쉽죠? 오! 소리. 뭐야? 이 이, 있어왜이리 있던데? 자, 여기서 우회전을 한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차량 색깔은 네. 예, 약간 파란색깔? 그냥 보면은 검은색깔 같은데 빛을 비추면은 파란색깔? 네, 그런 런느 나는 는럭시시블루해해 네, 한번 한번 또 o x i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오 오호 오호 s u c 주차해놓고 s 오 h oh, yes. 호판이아 있다 보이나요? 보인다. 아 갈아졌다. 뒤에는 보이지. 오케이. 자 이게 될까? 어 request 아 여기 있다. 67 R H M 37. 5 뭐야? 어? 저형이도 순찰하나? 펜토 문제 없죠? 아. 에이, 뭐해? 네, 지금 큰 싸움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빨리, 빨리 가볼게요. 장례시장아니야 맞는데? 이거 너무 대만아대머니 이거 너무 많은데? 자 이렇게 놓고, 형민도 왔죠 그리고 저는 예 도망한 사람도 또 잡아볼게요. Go, 잡을 수 있다면은, 이 갔죠? 예, 아 잤다. 실합니다. 아우. 잭, 프리 미스터 리스어 어쭈 무시 해? 인터셉트 어? 아니, 아니. 아 e Stop! Oh, yeah! I'm not 아우아아우 h a 우 n e e d a c k u p 아 진짜. 아퇴 자, 고죠 빨리 오시고요. 이거 할까? 아, 왔다. 자, 이거 한동안 저는 차를 다시 하고 있습니다. 에이. 끝나안 되나? 다른 앰뷸런스 불러볼게요 어딨어? 온다 빨리 오 되나? <목소리> 자오 있죠 <목소리> 오 뭐야 느낌이 다르다 플리즈 <목소리> 제발 CPR! Ah! Ah, they're dead! Uh, hey! I'm now, they could have got him down. And, morning wood. Suspect resisting arrest. Copy that, dispatch. Dispatch, perfect sight. Shalamda? Dispatch, we got a visual on the perp. In pursuit. 나이스 소나타 다 왔다라 나이스. Nice. 우와! 왜 이렇게 빨리 안 가? I need some damn. I need some damn. I need some a n d s e d s d I s o a n I n e n e e d o m e d I n e e s o e s o n d s o d I need some a m n I e e o m e n I s o a m I n e s o m s o e d a e some d o n d s o d e e d s e e e d s o e a m n e s I n e n I a m I n e s o s o e damn. I 오침 어디로 왔지 잘자 아 그럼 잘자했을까 저 X에서 잘자 했다면은 요 금지 있을 건데. Uh, I need backup! I need backup! the need backup! I need requesting helicopter support. Over. Little 또 놓친 어디란겨? 이 엑스페셜 어디야? 아, 고속도로면 지금 일로 쭉 가고, 어, 오고 있겠죠. 그러면은 저는 직진해서 아, 합류를 못하구나. 아, 이거 어떻게 해야 지 합류를 하려면은 해서 일단 찍어보자. 아, 앞으로 갔다 왼쪽으로 가야 되네. 이쪽은 아, 또, 똑같은 이야기네.

이 갔을까? <목소리도> 찾다 yes, 어디야. 이곳에서 위치 알 리고 이거 트럭 때문에 둘다 히읗 차 어？이 에스. 자지나갈게요자 스페이크 스트리프스 준비..준비하고 아, 네, 내려아 허이야! 아..늦음..아이씨 아..저..저..엉금 빠르네 멈췄는데? 어쭈 어쭈 따시간아내 한쪽 아어 그쪽도? 에이 뭐야 보고 있는알아이 알이스자 일단은 운전자가 내렸으니까 픽스 오총 뭐야 어 뭐야

일단 차량 조사해볼게요. 아. 보자. Bag of Unmarked Capsule. 어? 어? 맥북 프로. 와 이거 <laughs> 맥북 프로 랩터 뭔데? 야. <laughs> 제작자 센스 있네. Strawberry. 됐죠? 오케이. 자 이렇게서 예 사음성 투로 지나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예 다음 주에도 어 다양한 경아 한국 경찰처럼 해볼게요. 네 감사고요. 하네 저도 예, 다음에 뵙겠도록 하겠습니다. 가면서 예 하시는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오, h yes, yes. Oh yeah. 아이고, 시원하게 박아버리시네. 아니, 다른 사람 쫓아가지, 왜내 걸? 쫓아...